그래서 어깨가 4시로 빠지는 거라고. 일단은 1번에 오른발 디디고 어깨가 4시로 빠져서 됐잖아.
아, 원장님, 근데 이게 좀 신기한데요. 어떻게 똑같은 원장님한테 똑같은 제가 배우는데 날마다 뭔가 다른데요.
응?
그게 좀, 그게 신기한데요. 그냥 맨날 똑같은 말을 해주시는데 다르게 들리는.
그래서 골프가 좋은 거라고. 골프가 너 선생님이잖아.
예.
학생들이 똑같은 소리 해주는데 공부 잘하는 놈 잘하고 못하는 놈 못하잖아.
어,
안 그렇다는 학생이. 그런데 잘하는 아들 부류하고 상위 10%하고 하위 30%하고 보면은 학생들이 공부에 선생을 대하는 태도나 이런 게 다르다 하는 거지.
예. 예. 음,
집중력을 가지고 들으려고 하는 거지. 나 공부를 잘못해가 자꾸 공부 이야기를 하는 건데.
아,
그러면 나는 그 외우는 과목을 잘했거든. 국사, 생물 뭐 이런 건 문제가 100점을 맞아.
어, 네네.
맞으면 뭐하냐고. 국영수에서 떨어지는데.
아,
선생 말을 안 듣는 거지. 자, 봐봐라.
그걸로 이해했어요. 지금까지 백스윙을.
그걸로 이해를 했죠.
예, 예. 진짜로 그렇게 왼손이 오른쪽 어깨로 가락하시니까.
자, 그러면 자, 가슴이 달랑달랑 달랑 하잖아.
예.
헤드만 4시가 아니고 야도 4시로 가는 거라고. 야가 4시로 가면 이거 이렇게밖에 안 가잖아요.
예.
자, 어깨가 4시로 빠지면 나쁘나?
아니요. 나쁜데요. 그럼 위로 바로 드는 느낌이죠.
4시로 오른쪽 어깨로 드는 거라고. 바로 들면 이렇게 되는 거지.
이거는 아니고 맞죠.
이건 아니라 하는 거지. 원이 요렇게 돌잖아. 그럼 요 상태로 요렇게 있는 거지.
예.
딱 요렇게. 그래서 어깨가 4시로 빠지는 거라고. 일단은 1번에 오른발 디디고 어깨가 4시로 빠져서 됐잖아.
어깨가 빠진다, 내시로.
그 다음에 봐봐라. 야가 이렇게 털면 몸이 3시에서 4시로 왔지.
예. 예.
여기서 이렇게 있으면 이게 4시, 10시 아니고 오동아.
예, 예.
그냥 이렇게 가는 거라니까, 이렇게. 자, 한번 봐봐라. 자.
예.
4시 됐지?
예.
10시. 10시로 가는 거라니까, 그냥 헤드가.
선생님, 아까 그 뭐 골프 모르는 사람 둘 다 모른다고 치고 뭐 그거 한번 설명해 주시면 안 돼요? 골프 둘 다 모른다고 치고.
그래. 자, 내가 백스윙을 해볼 테니까 어느 게 좋아 보이는가 한번 봐봐라.
예. 예.
1번, 2번, 3번. 어느 게 편안해 보이노?
3번요.
그래. 그냥 몸을 4시로 비끼면 이렇게밖에 안 돼요.
이게 골프를 칠 때 오동아 기준점이 있어야 된다고.
예. 전 그게 없는데요.
군대에서 뭐라 하노? 기준!
예, 예.
하잖아. 1번 올빼미를 기준으로 10열 행대, 5열 종대, 기준점이 없는 거지, 오동이 네가.
예. 예. 필드 가서, 예. 멘붕 오면, 예.
기준점이. 아, 기준점. 무조건 4시에서 10시, 막 맞기나 말거나 어깨만 4시로 왔다가 무조건 맞는다니까, 이렇게 공이.
음,
근사치에 가는 거지, 공이. 잘 안 철락해도 택도 아닌 공은 안 나오는 기라, 택도 아닌 공은. 택도 아닌 공이 나올 수가 없어요. 오른발 딱 디디고 택도 아닌 공이 나올 수가 없다고. 그럼 어프로치를 해도 오동아.
예.
자, 20m를 해보자. 30m 해보자. 그러면 마찬가지라. 그냥 이렇게 돌잖아, 가슴이. 저 횡격막 위에가, 등을 보면 횡격막 위에가 달랑달랑 도는 거라고, 이렇게.
예. 네.
Golf is life 있잖아.
예, 예.
그 밑에가 여기가 도는 거라고, 여기가. 여기가. 명치 있는 데가.
음,
그러면 그냥 30. 됐잖아. 이러면 대충 30이라니까, 저렇게.
음,
네가 해봐.
네. 아, 예. 이게 그럼 4시예요?
네가 시기를 생각해봐라. 네 몸을 기준으로.
4시.
그래, 됐잖아. 그래, 돌면 되잖아. 뭐 어렵노, 그게.
다시, 다시. 4시.
그래. 딱 좋네. 어깨 빠지면 4시. 오케이. 얼마나 잘 치노. 야, 오동아.
예?
두 개만 딱 더 쳐라. 라면 딱 끓여나가 먹으러 가야 돼.
아, 예.
오늘 되게 짧게 좋다.
원장님, 그러면 전 약간 이래 이해했거든요.
응. 아니라.
이게 아니란 말이네요.
함이 탈, 개도 이탈이라.
아니, 여기서 그냥 이렇게 하란 말씀이시죠.
그래, 네가 훌라후프가 어떻게 있냐고 생각해봐라. 오케이. 됐잖아.
라면 먹으러 가자.
아, 네.
네가 대표로 인사해라. 추석 인사. <laughs> 해라.
원장님 좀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골프를 사랑하시는 골프는내인생 회원님 여러분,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네, 추석 연휴 마무리 잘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나도.
예.